메인 하나? 메인 하이. 어, 뭐야?
어? 잠수 2명.
칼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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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킬. 3,500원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아, 제발 안돼.
그렇지. 우리
Nice.
아, nice.
부유해졌어. <laughs> 이건 저도 이거.
<laughs>
오.
오, nice. 오, 라운드까지 이겼어.
이야, 여기. 얼마예요? 얼마예요? 7,000원.
와.
그 3인파 시작. <laughs>
어? 그 방송 3인큐야 이거? 야 떡보야, 너 의심해봐라 이 정도면. <laughs>
2라운드 7,000원. 와, 나 처음 본다.
벤치 하나 짤.
그렇지. 맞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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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게. Nice.
<laughs> 아씨, 잠깐만, 라운드 얼마야 이러면. 우와, 7,000원 더 7,000원 더
와 씨발 이거 뭐가 게임이 잘못됐는데. 야 떡보야.
와, <laughs> 또 7,000원이야?
벌었어.
떡보야. 뭐가 잘못됐다 나는.
없나? 잡았다.
Nice.
High mid. 저거 사람이구나. 비디님 뭔 총 드릴까요?
M4 줘요, M4.
M4?
아니 씨 맞냐 이거?
이래도 7,400원이야, 씨발.
Mid에서 자꾸 이상한 짓 하니까 mid 못 보게. 야, 예.
아, 이게 새로 생긴 그 에케 그거 모션이구나.
그 탄창 잡고 한번 슥 하는 거?
아니, 그거 없어졌어.
그거 없어졌다고?
그거 없어지고 다른 걸로 바뀌었어 지금.
AK를 안 써도 생각해보니까 그거 한 번도 못 봤음 지금. <laughs>
한 번도 못.
그거 CS2 뉴스 있잖아, 그 올리는 애.
어.
걔 AK247 이름 뭔지 알아?
몰라?
AK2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. <laughs>
뉴스인데 그런 거 써도 돼?
뉴스 계정이 씨발. 확인. 어, 뭐야? 이거는 사람이야. High mid.
딱 high mid.
One left, mid left.
아이.
Hello there.
<laughs> Hello there.
아 까비.
한 발이 제대로 맞았어.
한 발 머리 뚫렸네 씨.
난 비디님 비명이 더 웃겨.
어허, 그렇게 놀리면 안 되지. <laughs> 아야.
아니, 재밌는 거 재밌다 하지 뭐라 하는데 도대체.
아이, 저 불멸 보고 제일 못한다고 까는 사람인데 뭐 시켜줘야죠.
아니, 저보다 못했다니까. A램프 한 명 찍혔고.
A쪽 같은 거 같은데?
Palace 짤. 확인.
어, 딱!
Nice.
아, 놀래라, 씨.
<laughs>
아니, 아예, 딱 죽어서, 어? 딱 죽으라고 했는데 바로 불러라.
이 1,400원 좀 심한데? 돈 관리를 어떻게 한 거야?
헐, 저, 어우.
아, 칼질을 못했구나 얘는.
아니, 미친, 씨발,
아,
<laughs>
개념이 이상하잖아, 그거.
형님 그거예요?
야, 씨발, 개념이 이상하잖아, 그거.
또 여기 숨는 거 아니? 봐야지. 뭘 달려와. 맞겠냐고. 삥 맞겠냐고. 물 맞겠냐고. <laughs> 다 던지네 있는 거 진짜. 어?
이거 맞겠다고?
아 잠깐만 제발 제발.
어,
아, 전반전처럼 잠수 두 명 안 타주나? <laughs>
아, CT 때 그렇게 부자로 해가지고 쉬웠는데 테러로 부자로 되면은 와.
네. 마구.
뭔가,
아니다, 가장 싼 거 쓰자. 더 싼 거 쓰자. 아니다. 그냥 이거 쓰자.
개싼 거 쓰자.
어.
글록 써 그냥 씨.
<laughs> 글로가.
<laughs> 그냥 글록 써 씨. 뭘 그렇게 다운그레이드 시키는데.
팔라스 사운드.
윈도우 있어?
어, 좆됐다, 좆됐다. 오, 살았다.
어? 하나 안 넣어?
슛설?
설복감 봐야 돼. 간다, 간다, 간다! 어?
어디, 어디. 나이스.
아니, 이님.
<laughs> 어, 뭐야? 어, 뭐야? 이게 뭐야? 깜짝이야. 미친놈이.
어우, 야, 커넥.
오!
라스트 하나 안 넣어?
아마 B숏? 아니면 아파트?
아, 피곤해. 눈이 심심하다, 진짜.
어!
끄고 오라 했는데 까먹었나 보.
<laughs> 비클. <laughs> 비 밀었다.
이클이라고?
앱스에서 베나나 컷하고 비클리라고 한 이유가 얘네 B를 한 명이서 와요. 어? 사이트 들어왔어. 뭐야 얘네.
뭐야? 그거 몇 명 있었는데 어떻게 뚫린 거야?
앱스 안 보고 있었어?
<laughs>
아, 뭐야, 이거?
얘 이거 앱스 뚫리는 것밖에 막 안 되는데?
아, 어디 있는데, 씨발.
아!
아, CT, CT, CT.
개딸피 개딸피 세대 맞았음.
CT, CT? 보지마, 보지마. 그, 마켓, 여기 보고 있어.
<laughs> 아니 칼 들고 가면
아.
여기 보고 있다니까!
어떡해요?
<laughs> 여기 보고 있다니까, 이 사람아, 진짜. 아니.
He's up HP.
새끼, 진짜.
오, 안 써? 어, GG.
아니, 왜 이기냐고, 씨발, 진짜.
<laughs> 왜 이기겠냐고?